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미케네코가 킥에서 방송을 하는데, 아니 얘가 유튜브에서 100만이나 되는데 왜 굳이 킥으로 와서 방송을 하고 있지? 그래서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국 마침내 미케네코가 킥으로 온 이유가 밝혀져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케네코가 킥으로 온 이유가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아까도 말했듯이 미케네코는 유튜브 채널 100만 명입니다. 웬만하면 유튜브에서 키는 게 돈을 많이 벌어. 그쵸? 아니 근데 왜 킥으로 왔지? 킥에는 지금 구독자가 2,000명이에요. 킥에서 거금을 주고 미케네코를 영입했을 리는 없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킥에 일본인 시청자가 많은 것도 아니야. 근데 미케네코가 그렇게 돈 밝히는 애가 킥에서 지금 열심히 방송을 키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의아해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 뭐 사람들이 야, 미케네코는 방송을 하는 걸 좋아하니까 킥에서도 열심히 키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입니다. 미케네코에 대해서 알지도 못한 애들이야. 미케네코는 무조건 돈입니다. 돈 안 되는 거는 안 해요. 그쵸? 돈 엄청나게 밝히는 애인데, 근데 그런 애가 왜 구독자 2,000에 시청자 800명 데리고 킥에서 방송을 할까? 그쵸? 자, 수수께끼는 깊어져만 가고 있어요. 미케네코가 유튜브에 100만, 트위치에는 아메미야 나즈라라는 이름으로 26만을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트위치에서 가끔 켜가지고 아메미야 나즈나로 해외 시청자들한테도 수금을 하고, 기본적으로는 100만 명 데리고 미케네코에서 유튜브로 방송을 하면서 수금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근데 트위치는 이해가 가. 어쨌든 26만에 영어권 시청자가 있으니까. 그쵸? 근데 미케네코는 유튜브가 있는데 왜 킥에 와가지고 킥에서까지 방송을 하냐고. 어쨌든 간에 미케네코 방송이면 유튜브 시청자거든 걔네들도. 그쵸? 그러니까 킥에서 킬 이유가 없단 말이야. 뭐 차라리 킥에서 다른 명의로 하는 거면 또 몰라도. 그쵸? 근데 다른 명의로 해봤자 그 시간에 유튜브에서 키는 게 더 이득이란 말이야. 어? 아니, 사람이라는 거는 똑같이 하루 24시간이에요. 그쵸? 그 시간에 유튜브로 미케네코로 키면 돈 많이 벌 텐데 굳이 킥 와서 킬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 근데 이랬던 애가 유튜브에서도 다른 명의 하나 만들어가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요르노 루키라는 거였는데, 요르노 루키라는 이름으로 지금 구독자가 7,900명이거든. 근데 얘가 아까도 말했듯이 미케네코로 키면 100만 명인데 왜 7,000달이 2,000달이 계정으로 새로운 명의로 방송을 키냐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근데 결국에는 이 요르노 루키도 처음에는 미케네코 아닌 척 하다가 결국에는 미케네코로 들켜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또 사람들이 왜 미케네코가 미케네코가 아니라 요르노 루키로 몰래 방송을 하려고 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는 채였다 이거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왜 그랬는지. 그쵸? 왜냐면 남자랑 합방을 하고 싶어가지고 얘가 요루노루키로 몰래 남자랑 합방을 하려고 했던 거야. 원래는 남자랑 합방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미케네코 팬덤에서 결사 반대를 한 거야. 너 남자랑 합방하면 나 이제 너 방송 안 보겠다. 이래가지고 미케네코가 매네라 터져서 나를 좋아하면 내가 남자랑 합방하더라도 나를 지지해줘야지, 왜 너네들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막 이러면서 개 생쇼를 했는데 그래도 팬들이 절대로 굽혀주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몰래 요루노 루키라는 아이디를 만들어가지고 남자랑 합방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결국엔 들켰죠. 그래도 꿋꿋이 요루노 루키는 뻔뻔하게 나 미케네코 아니다 이러면서 방송을 쳐 했는데 결국 이제는 유기를 했습니다. 왜 유기를 했냐면 시청자도 별로 안 나오고 재미도 없던 거야 지도. 그쵸? 게다가 이미 미케네코인 거 들켜가지고 채팅창에서 악질 애들이 와가지고 너 미케네코잖아, 너 남자랑 합방하려고 이러고 있네? 이러면서 맨날 분탕을 치니까 결국에는 얘가 요루노 루키를 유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미케네코로 돌아와가지고 남자랑 합방을 시도를 하죠. 근데 유튜브 채널 100만 명 넘는 채널로 방송을 켜가지고 남자랑 합방하며 난리가 나잖아. 나락갈 것 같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남자랑 합방은 따로 몰래 킥에서 하려고 지금 킥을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남자랑 행복 에펙을 킥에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남자랑 합방은 계속 킥에서 할 것 같아요. 이쁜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